네, 일단 처음에는 넉넉하게 대변경단 한 열 개 이상 준비해 주시고요. 자색 꽃이끼 덩어리도 한두 개 정도 준비해 주십시다. 두 개 정도 사세요. 네. 자, 그럼 보스룸 앞에서 입구 쪽을 바라보고 그대로 뜁니다. 그대로 뛰다가 바닥이 무너지면은 오른쪽 구석으로 바로 빠르게 붙습니다. 굴러서요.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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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deep 해주신 다음에 이러면은 방황하는 데몬의 어그로가 아직은 끌리지 않은 상태, 대변 경단을 lock on 한 다음에 한두 차례 던져줍니다. 한두 번으로는 이제 맹독이 걸리지가 않아요. 데몬이. 대변경단 던지면 우리도 맹독에 걸리기 때문에 아까 사왔던 자색 꽃이끼 덩어리로 해제를 해주는 거죠. 데몬이 맹독에 걸려서 피가 아주 조금씩 달고 있죠. 우리는 맹독 해제를 해줍시다. 이제 이 다음에 뭘 하면 되느냐? 그냥 편하게 쉬다 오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게임 하느라 하지 못했던 여자친구와 통화도 한번 해보고, 우리 가족들 안부도 한번 물어보고, 전화도 해보고, 이제 이 티타임도 한번 즐겨보고, 이 여유로운 생활을 좀 만끽하다가 오시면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정확히 십 분 지나면은 맹독이 끝납니다. 데몬의 맹독이 끝나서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이 똑같은 방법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데몬의 피를 완전히 깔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방법을 또 하기가 너무 귀찮다 하면은 그냥 이 정도 피는 그냥 알아서 까시던지 뭐 알아서 하십시오. 이제 다시 맹독 걸고 다시 잠수 타다가 오겠습니다. 십삼 분이면 정확하게 방황하는 데몬을 커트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얼마나 좋은 꼼수입니까? 우리 게임으로 지쳐있는 우리의 정신과 몸을